저희는 홍보단을 맡게 된 이혜진,
최주영입니다.
지금부터 여러분이 다니게 될 치위생과로 초대하겠습니다.
여기는 포괄 치위생 실습실입니다. 다 마친 실습 중인 선배들이 있는데 한번 들어가서 구경해볼까요?
최고의 치과 위생사가 되기 위해 왔습니다.
네, 저는 3학년 때 지금 환자 상호 실습을 위해서 마네킹 연습하고 있습니다. 환자 실습.
이곳은 예방치약 실습실이고 이곳은 예방과 관련한 구강위생용품 사용법을 배우는 곳입니다.
무슨 방법이죠? 그런 거니까 행마법이죠, 그죠? <laughs> 잘하고 있어요.
저는 아니고 저 틀렸네요.
참고! 2021년도 수시 예치금 등록 기간은 12월 28일 월요일, 12월 30일 수요일까지. 2021학년도 국가장학금 신청 기간은 11월 24일 화요일, 12월 29일 화요일 오후 6시까지 한국장학재단 또는 학과 홈페이지 참고. 내년 21학번으로 만나요.